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아, 전광훈 씨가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하잖아요. 아, 듣다 보면은 깝깝할 때도 있지만은 빵 터질 때도 있어요. 진짜 웃기는 거죠. 야, <laughs> 저런 말을 저렇게 어떻게 과감하게 뻔뻔하게 내뱉을 수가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면서 웃음이 터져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요, 이 전광훈 씨가 미국 의회, 의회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다. 아니, 미국 의회가 무슨 동네 동사무소도 아니고요. 아니, 대한민국 의회에서도 전광훈 씨가 연설 못 하잖아요. 누가 대체 전광훈 씨를 국회 연설자로 세우겠습니까? 국격이 떨어지는데 진짜로 망신살이 뻗칠 텐데 말입니다. 뭐 의회, 국회의회, 국회뿐이겠어요? 그죠? 시의회에서도 안 부릅니다. 시의회에서도. 아니, 구의회에서도 안 부릅니다. 누가 불러요? 망신살라고. 그런데 미국 의회에서 전광훈 씨를 불러서 연설을 시킨다고요? 어, 웃음이 저절로 나오죠. 진짜로 어이가 없어요. 과대망상증, 그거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. 근데 여기에 아메를 하는 사람들도 정상은 아니죠. 가스라이팅이 단단히 돼서 이성적으로 사고하는 기능이 완전히 마비가 된 거죠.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. 어, 대한민국은 이제 인맥으로 된다는 거예요. 뭐 아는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청와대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미국은 시스템 자체가 다르다. 최고의 로펌, 워싱턴에 있는 최고의 로펌을 돈 주고 사야지 가능하다. 이런 얘기를 끄집어내요. 이게 밑밥을 까는 거죠. 왜? 돈 걷어내려고. 자, 그러면서 이제 결론이 나와요. 어떤 결론이 나오냐? 에, 그러면은 최고의 로펌을 소개해달라 해서 소개를 해줬대요. 한 달에 오만 분, 오만 불, 오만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칠천만 원 정도가 나간대요. 그래서 매달 칠천만 원씩 본인이 지출을 하고 있대요. 이 천하의 무식한 소리이죠. 아니, 백악관이든 뭐 미국 의회든 로펌을 산다고 진입해 들어갈 수가 있어요? 전광훈 씨 정도 레벨 되는 사람이? 택도 없는 사람이죠. 김장환 목사님 정도 레벨 되면 가능합니다. 사실 예전에 이 정권 쪽에서 이 미국 쪽 인맥이 필요해서 연결을 하려고 할 때 김장환 목사님을 통해서 미국 정계 인사들하고 접촉했던 것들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. 그만큼 영향력이 막강한 분이 김장환 목사님이세요. 미 정계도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전광훈 씨는요, 취급을 해주지를 않아요. 상대조차 해주지를 않아요.
여러분 오죽하면은 엘에이에 갔을 때 한인교회들 큰 교회들이 많잖아요. 전광훈 씨에게 교회 공간조차 내주지를 않잖아요. 왜 안 내주겠어요? 내줘봐야 교회 이미지 추락하니까. 담임 목사님들 목회 권위가 깔아앉아 버리니까. 성도들 반발이 거셀 테니까. 그러니까 하는 수 없이 이디오피아 교회에 빌려가지고 거기서 집회를 했잖아요. 사람도 얼마 안 모이잖아요. 본인이 데려간 사람이 팔십구 명인가 그렇고 나머지 미국에서 온 사람들 얼마 안 되고, 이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막 전광훈 씨가 열이 받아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쳤던 거잖아요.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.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. 그 주옥순 씨가, 주옥순 권사님이 소리 소리 지르고 난리 쳤잖아요. 비용 들여서, 그렇죠. 막대한 비용 들었겠죠. 그렇게 비용 들여서 미국까지 왔는데 교회 안 빌려준다고, 미국에 있는 목사들 한국에 오지 말라고. 아니 본인이 뭔데 오라 오지 말라 소리를 합니까? 이 주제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. 전광훈 씨하고 똑같은 거예요. 이 과대 망상증의 모습이죠. 그런데 이런 것들이 현혹이 된단 말이에요. 아유, 또 우리 전광훈 목사님, 우리 위대하신 선지자님, 대한민국을 위해서 미국 정권까지, 이 정계까지 움직여 보려고 워싱턴이 최고 로펌을 또 돈 주고 사셨구나. 한 달에 칠천만 원씩이나 지출하시는구나. 그러니 우리가 후원을 해드려야지. 근데 앞으로는 이제 후원도 힘들 거예요. 왜냐? 하도 뜯어가가지고 이제는 빈털터리거든요. 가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. 이제 하려고 해도 이제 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광훈 씨는 점점 점점 부자가 돼요. 그 아내 되는 사람도 부자가 돼요. 아들도 딸도 역시 넉넉해요. 마음껏 누려요. 그런데 전광훈 씨 추종자들, 광신자들은 점점 점점 가난해져요. 점점 점점 먹고 살기 힘들어져요. 이게 전광훈 집단의 구조입니다. 언제까지 속아 넘어갈 겁니까? 속지 마세요. 그리고 전광훈 씨 중심으로 모여든 사람들 보니까 영상 자기들이 보여주잖아요. 사랑제일교회 예배드린 장면도 회중석 보여주고, 또 여제 집회 나갈 때 회중석 보여주잖아요. 사진 보셨어요? 영상 보셨어요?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요. 그 노인네들, 분별 잘 못하시는 어르신들 속여서 가스라이팅 시켜서 돈 뜯어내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제발 언제까지 이용당하겠습니까? 벗어나세요. 제발 벗어나세요. 예, 가족 품으로 돌아가세요. 자녀들 품으로 돌아가세요. 원래 교회로 돌아가세요. 목사님들 잘 섬기세요. 성도들 잘 섬기세요.
그동안에 쏟아부은 게 아까워가지고 내 인생이 부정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계속 끝까지 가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러지 마세요. 진짜로 후회하게 됩니다. 정신 좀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, 저 불쌍한 영혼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말씀 위에만 섭시다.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